아씨. 이거 맞아?
저희 그게 하나 있긴 한데 쉴 수 있는 곳이 하나 있는데 벽 쪽에. 오! <laughs> 왜 이렇게 가감함? <laughs> 그냥 점프해버리네. 제 상자도 있고 저쪽 길인가? 아, 여기도 맞을 수 있겠다. 에, 뭐임? 뭐임? 어? 해골이다. 해골 뭔데 이거? 아, 안돼, 떨어져! 이 새끼 뭔데 이거? 오! 잡혔다.
뭐야 이거?
뭔데 이거?
<laughs>
미친놈이야! <laughs> 이게 뭐야! 안돼!
뭐임?
이런 씨.
이게 뭐야?
아니 잠시 딴 데 보고 오니까 딴 데 보고 오니까 해골한테 멱살 잡히고 있네.